내가 어떠한 음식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당뇨는 회복될 수도 있고 계속 그렇게 당뇨의 상태로 유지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음식으로 세상을 치유하고자 하는 푸드닥터 정대희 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금 음식 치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회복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당뇨나 또는 만성질환이 없어질 때까지 음식 문화를 바꾸는데 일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체질을 분석합니다. 그래서 선천적인 체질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활에서 얻어진 체질이 아니고요. 태어나면서부터 부여받은, 어, 우리가 태어나면서 생긴 그 체질을 말하는 거고요. 선천 체질을 알고 그 선천 체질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어떻게 생활했는지, 식생활이라든지 생활습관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나타난 질병의 상태 또는 몸의 컨디션의 상태를 두루두루 살펴서 체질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맞는 음식을 구분해 주는 건데, 일반적인 생각으로 보면 뭐 좋다는 음식이 있고, 또 일반적으로는 뭐 보양식이다, 또는 뭐 건강에 좋은 음식이다, 또 이거는 무슨 뭐 유기농이다 하는 그런 개념에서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내가 흡수할 수 있느냐, 또는 내가 잘 소화돼서 내 몸에 유익한 음식이 무엇이냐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나한테 맞는 음식을 찾았기 때문에 그 음식을 잘 드시고 또 나한테 안 맞는 음식을 안 드시는 방법으로 지금 회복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당뇨는요, 우리 당이라는 건 그 우리 몸에 가장 필요로 하는 에너지원입니다. 머리를 쓸 때나 또는 우리가 당대사라고 해서 움직임을 할 때 또는 근육에 열량을 낼 때 당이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그리고 뭐 각종 매체나 또는 미디어나 또는 검색 엔진 이런 데서 검색을 해도 정보가 아주 많잖아요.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뭐 일 당이라는 건 인슐린이 안 나온다, 뭐 이 당이라는 것은 인슐린은 나오지만 세포로 전달이 안 된다, 뭐 이런 정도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당뇨는 개인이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을 드시고 그 음식이 분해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서 잉여된 상태로 나오는 것이 당뇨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완전한 연소, 완전한 분해, 완전한 소화가 된다면 어, 당뇨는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나 내가 먹었을 때 입에는 즐거우나 몸에선 받아들일 수 없는 음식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라고 보고요. 그걸 제삼의 당뇨다, 저는 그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음식이 방해가 돼서, 어떤 특정 음식이 방해가 돼서 당대사를 방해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는 음식이 당대사를 방해하는 음식을 먹고 계신지, 아니면 당대사를 어, 원활하게 하는 음식을 먹고 계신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당뇨병을 걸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일단 만성피로에 시달리시고요. 그 다음에 뭐 소화장애라든지 그 무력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 뭐 기억력이 좀 안 좋아진다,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요. 어떠한 특정한 부분으로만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 피부 문제로 나타나는 분도 계시고요. 그런데 이런 다양한 문제가 왜 나타나냐면 내가 약한 부분으로 터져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체질적으로 선천적으로 약한 장기나 또는 약한 신체 부위에서 터져나오는, 그리고 어떠한 약한 기능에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형태로 당뇨의 전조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당뇨의 전조증상을 어떻게 점검하느냐면, 우리 일반적인 생활상에서 느끼는 그런 체감하는 그런 컨디션보다 극도로 나빠질 때가 있어요. 그게 오랜 동안 지속되거나 뭔가 약을 먹거나 건강식품을 먹거나 또는 어떤 다른 방법을 취해도 또는 휴식을 취해도 그때뿐이고 계속 지속되는 상황이 유지되고 있거나 또는 만성피로가 계속 유지되거나 이러한 어떤 특정 증상이 계속 유지된다면 당뇨를 의심하시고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완치 가능합니다. 제가 완치시킨 분도 계시고요. 어, 당뇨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약이나 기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당뇨는 음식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음식을 바꾸지 않은 이상은 어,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내가 어떠한 음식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당뇨는 회복될 수도 있고 어, 계속 그렇게 당뇨의 상태로 유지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그거예요. 현미밥을 먹거나 야채식을 하거나 뭐 과일을 먹거나 뭐 유기농 제품을 먹는다고 해서 당뇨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맞는 음식을 먹어야 나한테 정확한 음식, 나한테 소화분해, 흡수, 저장, 배설이 잘 되는 음식을 잘 드셔야 그게 당뇨를 해결하는 방법이고요. 내 몸에 들어온 음식이 정말로 잘 소화분해 흡수되고 잘 배설이 되고 어, 에너지로 전달이 된다면 당뇨는 점점적으로 사라지겠죠. 다만 우리가 그 음식이 나한테 맞는 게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아무리 나한테 맞는 음식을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드신다고 해도 안 맞는 음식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된다 했을 때는 당뇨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대다수의 음식, 내가 섭취하고 있는 많은 음식들이 나한테 맞는 음식을 취할 수만 있다면, 섭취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음식을 가려 드셔가지고 당뇨 뭐 한 삼백, 사백씩 찍던 분들이 지금 정상 수치로 내려오신 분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음식이 바뀌면 어, 바뀝니다. 다만 현미 뭐 야채, 자연식 이런 것들이 당뇨를 해결한다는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지키시고 그 다음에 음식을 당을 빼고 탄수화물을 빼고 이렇게 식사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당뇨이신 분들 꽤 많거든요. 그분들은 그 방법이 안 맞다라는 것을 조금 인지하시고, 아, 나에게 당은 오히려 다른 방향에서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조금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는 어, 다른 건 없고요. 어, 뭐 원칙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맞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어, 대부분 어떠한 음식을 한 가지라든 두 가지라든 이렇게 선택을 할 때 이게 내가 맞는 건가? 나에게 맞는 음식인가? 이거를 제대로 아는 분들이 어, 있을까요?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커피가 나한테 어떠한 영향을 줄지를 정확하게 알고 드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쌀밥이 나한테 맞는지 현미밥이 맞는지 콩밥이 맞는지 어떤 밥이 나한테 더 잘 맞는 음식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한국인으로서 살면서 제가 이제 김치나 또는 뭐 마늘 같은 걸 끊게 하신 분도 있거든요. 네, 그게 당뇨를 유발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음식이 나한테 어떻게 작용하느냐, 즉 음식을 중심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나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식이 중심이 돼서 생각을 하시면 세상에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다 좋거든요. 그리고 다 영양소도 있고요. 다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 음식들 중에 내가 맞느냐는 어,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맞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내가 맞는 것을 찾아내는 전문가의 손길에 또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그것을 찾아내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리고 그 음식을 찾았다고 했을 때도 뭐 자기 의지가 좀 꺾여서 입에 좋은 음식을 자꾸 찾는다든지, 또는 이 문제, 당뇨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 즐겨 먹던 것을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한다든지 이러면은 뭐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당뇨 식사라는 것은 나에게 맞는 음식을 철저하게 가려서 먹는 것이다. 이게 저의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뇨병 환자가 제일 끊어야 되는 것은 자기 자신한테 맞지 않는 음식을 안 먹는 겁니다. 그게 금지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환경적으로 보면 스트레스 요인도 있고 심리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첫 번째로는 음식을 나한테 안 맞는 음식을 자꾸 먹는다라는 것은 당뇨뿐만 아니라 각종 질환에 노출시킬 수 있는 하나의 통로가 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음식을 나한테 안 맞는 음식, 또한 나한테 안 맞는 물질들은 나한테 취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것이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